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오늘 이 농장에 풀 베다가요, 이 고라니 갖다 그럼 칠 뻔했습니다. 새끼. 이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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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라. 아이고, 엄마는 지 애미는 잘 찾아갈란가 모르겠네요. 물어봐라, 애미 오게. 고라니 이놈요 또 크면은 농장에 와가지고 애를 먹일 깁니다. 두릅 껍질 벗기 먹고. 아, 그런데 이걸 차마 죽이지는 못하겠네요. 그죠? 참, 뭐 어미 잘 찾아가서 잘 자라겠죠. 뭐 또 뭐 와서 피해를 입혀도 어떡하겠습니까? 할 수 없는 거지. 예, 고라니 새끼 영상이었습니다.